불행은 건물 너머로 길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아니, 대체 왜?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죠?
요 도로로 쭉 따라가면 다 원룸촌인데 그 집단 거주지고 이백 명 확진됐다고 그 집단으로 걸린 거죠.
이곳은 신천지 대구교회입니다. 교회 인근 동네에서 주민 이백이십여 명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한 동네에서 이백여 명이나.
구십 퍼센트가 신천지 신도네요.
신천지 분들 여기 좀 많이 사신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말 살죠.
아, 그래요? 어.
이런데 굳이 지금 그런 사람들도 불안해가 항상 문 잠가놓고 하고 이래가지고.
음.
코로나십구 터졌을 때는 여기 한, 한, 뭐 이백, 이백 명 넘는다고 하니까 좀 걱정되셨었겠어요?
말도 못하죠. 병원에를 안 가본 병원에 이유 없이 아픈 거 있잖아요, 우리가요.
아이고.
괜히 불안해서 또.
그렇죠, 그렇죠. 어.
겁이 나니까. 조금만 아프다 그런가. 그런가 뭐 걸리부증이 막 생기는 거예요. 음. 그 검사받이 아무 이상이 없다 하잖아요. 그때도 나는 막 겁이 나고 불안한 거예요.
아.
그 정신적으로 충격이 많이 받다고 주민들은.
그럼 신천지 사람들이 계속 점점 좀 늘어났어요?
그렇죠. 신도들이 자꾸 늘어나죠. 이마 내 처먹을 때는 이만큼 많이 없었지. 걔들이 자꾸 불어나지. 돈 벌릴 수가 없잖아.
음.
그러니까 뭐 애들 얼마씩 공부해가지고 사리가 한 집에서 너희시고 이래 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음.
신도 만 이천 명이 찾던 거리가 휑해졌습니다. 매일 이 교회 앞을 지나 출퇴근하는 정민철 씨를 만났는데요. 안으로 들어간 건 딱 한 번, 작년 가을 폐쇄 조치 전의 일입니다.
훈련 안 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하루가 있습니다. 그게 전도 날인데 지금 전도 날에 제가 초청받아서
음. 신천지 교인이 아닌 사람은 입장이 아예 안 되는데
어.
입장이 안 됩니다.
하루만
하루만, 그날 하루 초청하는 날.
초청 받은 사람만.
네, 받은 사람만. 그래도 이제 가기 전에 컴퓨터로 그 신천지 교인이 이 사람을 초청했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합니다.
아, 여기 들어갈 때.
요 입구에서, 입구에서 확인하더라고요.
어, 굉장히 철저하네요.
음, 원래 일반 교회들은 안 그런데요.
그렇죠.
그리고 이쪽 양쪽에 한 오십 미터 가량 사람들이 도열해가지고 네, 도로 이쪽 양쪽에 막 꽃다발 이러면 흔들어지더라고요.
네. 네. 이 도로, 도로 앞에? 어떤 분들이 어떤 복장을?
뭐 양복도 있고 한복도 있고 화려한 분장 입고 있었죠.
문을 열고 들어서자 더 낯선 광경이 펼쳐졌답니다.
풍경이 기존 예배와 다르게 너무 앞뒤 간격이 너무 이렇게 따뜻따뜻 붙어 있으니까 그것도 저는 조금 불편했고, 또 예배 형태도 그 종교 열광주의라 그러나요? 아주 열광적으로 찬양을 하고 또 허깅을 하라 그러고 안, 안고.
서로 뭐 안고.
빼곡히 붙어 앉아 진행하는 신천지의 독특한 예배 형태. 집단 감염의 대표적 이유로 꼽혔죠.
그러니까 쉽게 옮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음.
노력을 하면 하늘도 도와줄 것 아닙니까? 예?
그러한데.
검찰이 그 전국에 신천지교회 압수수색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대구는 어떻습니까?
대구는 지금 그런 조짐이 안 보입니다.
여기 압수수색 안 했습니까?
예, 예, 안 했죠. 안 했으니까 이렇게 했죠. 근데 사실은 진원지가 여기였고 피해가 가장 심각하게 드러난 곳인데도 지금 이 대구만큼은 지금 무풍지대처럼 검찰이나 경찰 쪽이 안 움직이니까 의아합니다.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되죠.
어...
지난 삼 년간 민철 씨는 나날이 커져가는 신천지의 영향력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음...
일요일마다 이제 흰옷, 위에는 흰옷, 아래 검은 옷 입은 청년들이 수천 명 쏟아지는 걸 보고 아, 심각하구나 그걸 느꼈고, 또 주중에도 제가 다니다 보면 여기 청년들이 없는 동네인데 많은 청년들이 다니면서 다니는 걸 보고 어, 뭐 십중팔구 다 신천지구나.
음.
청년 신도들이 몰려들자 거리의 풍경부터 바뀌었답니다. 젊은 층이 이용하는 시설들이 하나둘 들어섰다는데요.
음.
청년들이 굉장히 많았군요.
네.
예상하지 못한 경험도 했답니다.
저기 신천지 커피숍입니다.
신천지 커피숍이요?
그냥 일반 커피숍 같은데요?
네.
그러게요.
계속 폐쇄돼 있어요.
들어가는 순간 분위기가 사뭇 달랐다고 하는데요.
그 처음에 저희들이 들어가니까 이제 시선이 확 받았죠. 어. 모르는 사람이 들어오니까. 근데 보면 일반 커피숍이잖아요. 당연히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눈치 보고 들어갔죠.
음.
아.
어.
그리고 들어가 앉아 있는데 이제 자기들끼리 보고를 막 하더라고요. 흘깃흘깃 자꾸 보더라고요.
음.
테이블마다 청년들 앉아가지고 마치 뭐 다단계 보고하듯이 서류 같은 거 보고하고, 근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뭐 누구를 만났고 몇 명을 만났고 어떤 결과가 있다는 그런 내용으로 서로 주고받더라고요.
음.
음.
야, 한마디로 거리 전체가 신천지 신도들로 점령된 셈이네요.
네.
네.
대구 신천지 신도였던 스물여덟 살 종훈 씨를 만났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MBC 실화탐사대 이치구 피디라고 합니다. 예.
반년 만에 찾은 거리. 여전히 익숙한 숙소가 많다는데요.
어느 이 집 몇 층이에요?
요 집이요. 이 층.
이 층 어느 방이에요?
요, 요쪽 방인 것 같아요. 아, 켜져 있- 있는 것 같은데.
저기.
네. 여기는 지금 세 명 살아요.
음.
혼자 원룸 월세 내기가 빠듯하니까 투룸 같은 데 빌려서 한 여섯 명, 일곱 명 이렇게 같이 자거든요. 삼십만 원 한데 한 여섯 명 살면 오만 원만 내도 되죠.
음.
얘는 또 이 층인가 그랬어요. 이 집인데 여자애여서 여자애들이 여기 많이 자요. 여자 국장 집이니까 남자가 자기는 안 되니까 여자애들은 여기 재우고 남자애들은 저기 자고.
음. 음. 아까 봤던 저 연애하면 안 되는 게 몇 살, 몇 살까지죠, 도대체?
네. 그러니까 서른 살, 남자 서른 살, 여자는 스물여덟 살.
에?
아, 연애도 하면 안 돼요?
연애 못해요?
이만희 씨가 뭐 호박꽃도 수꽃이 먼저 핀다고.
음.
연상연하도 안 돼요.
어.
남자 무조건 생일도 빨라야 되고.
아.
어.
아.
가난한 청년들에겐 빨래방도 남다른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이거 셀프 빨래방도 새로 생겨서.
이쪽 지역에 신천지 청년들이 늘어나요.
네네. 그래서 사람들 되게 빨래하러 많이 오고 티비 있고, 전에는 막 커피 태워 먹는 것도 있었거든요. 무료로. 그래서 여기서 그냥 새벽에 놀다가 뭐 이렇게 카페 갈 돈은 없는데 그냥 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
음.
오 년간 누구보다 열심히 신천지 활동을 했던 종훈 씨. 지역 대학의 신도들을 관리하는 구역장도 맡았고 심지어 이만희 총회장의 고향 경북 청도에 농사도 지으러 갔습니다.
신천지 소유의 논밭에 가서 농사를 지은 거예요?
네, 그리고 수박이나 이런 거 참외 따면 그게 청도에서 난 거니까 선생님한테 그때 이만희 씨한테 먼저 가장 보내고 저희 대구 지파장한테 오는 길에 보내고 그렇게 하는 거죠.
음.
그럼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이거는 그럼 어떻게 그 일당 같은 걸 받고 하세요?
아니요, 그냥 무보수로.
농사를 무보수로요?
어.
대구의 청년 신도는 약 육천 명으로 추정됩니다. 청년 신도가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래서 지금 생활이 너무 힘드니까 아마 그런 대학생들이 많이 그런 걸 꿈꾸는 것 같아요. 직업도 안 가르쳐도 되고. 신천지에서 그, 어, 좀 많이 했던 얘기가 저로 제가 제사장이 되면 위로 삼 대 밑으로 천 대가 복을 받는다.
아유, 참.
장래가 불투명한 청년들은 신천지에서 목표를 찾는다고 합니다. 그곳을 나오니 이제야 세상이 제대로 보입니다.
제 주위에 뭐 천 명 가까이가 제 친구들 다 신천지 사람이니까 그 세상 대학생들 어떻게 노는지 잘 모르고 그냥 저희끼리 있으니까 아, 아 이게 이거지 하면서 그렇게 노, 지냈던 것 같아요.
음.
다른 걸 못 보니까 이게 우물 안에 저희들끼리만 있으니까.
그 세계 안에만 있었던 거군요.
음. 예.
망상을 하고 있는 자의 최대 행복은 자기하고 똑같은 망상을 하는 사람을 만나서 생활하는 게 가장 행복한 거예요.
아.
음.
그리고 그 망상이 끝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망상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그 순간까지는 끝나지 않아요.
야, 참.
이 아파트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신천지 교인 마흔여섯 명 중 열네 명은 병원으로 이송됐고요.
신천지 신도가 집단 거주하던 한마음 아파트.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로 그 실태가 세상에 드러났죠.
대구에서 이십 대 코로나 대구가 많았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가출을 해서 그 같이 사는 사람들끼리 뭐 같이 신천지 가고 같이 이제 활동하고 하다 보니까 어 그 사람들끼리 또 다 걸리고 뭐 이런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전라남도 광주의 신천지 교회, 신도 사만 천 명.
야,
신천지 신도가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동시에 이혼 소송이 진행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혼 소송이 들어가면 자녀 양육에 관한 이 시청각 교육이 있어요. 뒤에 있던 두 분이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데 신천지라는 이야기들이 나와요. 어, 이게 쳐다보면서 혹시 신천지 때문에 이혼하시냐고 이제 제가 먼저 물어보니까 맞다고.
어,
저도 신천지 때문에 그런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시죠.
야,
저는 어디서 봤는데, 예, 저는 어디 삽니다 하니까 그치?
어,
음, 나 거기 살아.
음,
어?
어머.
어디서 봤, 맞네.
한 단지에 살고 있었던 남편들, 이들의 아내가 모두 신천지 신도였던 겁니다.
이렇게까지 겹칠 수가 있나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이일부터 이천십구 년 오월 십팔 일 요 넉 달 사이에
저랑 겹친 게 딱 열 명.
열 명.
네.
그게 이 아파트 한 단지에서.
그렇죠. 다 단지 안에 있어요.
어,
아,
위로하고 뭐 서로 이렇게 조언하고 막 이러는 술자리를 가지면 새로운 분이신데 몇 동에 사십니다. 저랑 어떻게 아는 사이입니다. 이런 식으로.
아,
아이고.
그렇게 이게 말 못하게 웃기지만 상황도 말이 안 되지만 다섯 가지 항목이 항상 일치를 해요.
참, 진짜.
상습, 폭언, 폭행, 폭설, 뭐 생활비 미지급부터 해서 뭐 성적인 뭐 이렇게 부관계 트러블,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이 다섯 가지가 항상 똑같이 일치를 해요.
작년 오월 송인철 씨는 아내와 이혼했습니다. 연애부터 결혼까지 십구 년을 함께한 사이였죠.
아유,
현재 인철 씨는 첫째, 둘째와 지내고 막내는 아내와 살고 있습니다.
아니요. 수학 사십, 사십일. 음. 안 했구만. 확인해 볼게요. 다 먹고 하는 걸로.
인철 씨가 그렸던 미래엔 다섯 가족이 늘 함께였습니다. 불행은 삼 년 전 찾아왔는데요.
필요한 서류 가지러 집에 왔는데 집에 없는 거예요. 온 김에 점심 먹고 가려고 했는데
어,
음.
어디냐? 뭐 집에서 지금 청소하고 있다.
어,
어,
아. 제가 여기 지금 앉아 있는데 집에서 청소를 하고
거짓말을 했네요?
어,
있다는 거예요. 요런 요런 거짓말이 이제 한두 번도 아니고.
음,
인철 씨를 속이기 위해 장모까지 나섰다고 합니다. 그녀 역시 신천지 신도였다는데요.
아이고.
어?
너 거기 이만희 교주 믿고 뭐 그 사람이 안 죽는다 왜 믿느냐 뭐 하면서 뭐 그럴 거면 너 죽고 나 죽자 막 이러면서 막 그 자리에서 막 서로 울며 싸워요.
어, 장모님이랑 아내분이랑,
응. 둘이서 막 울고 불며 싸워요. 한 삼 일째 된 날인가 저한테 와서 그러는 거예요. 제가 신천지면 예물이라 이런 거를 싹 빼돌릴 수도 있다. 그 예물 나한테 달라는 거예요. 자기한테 자기가 가지고 있을 테니까 나한테 달라.
아, 음, 음.
그때까지는 이제 의심을 안 했는데, 안 하고 드렸는데 다음날 싸운 거예요. 이제 이게 장모가 신천지,
아, 세상에.
아, 다 신천지네.
신천지 연기하는 수준이 엄청나더라고요.
야,
어떻게든 가정을 지켜보려 애썼다는 인철 씨, 아이들을 위해서였습니다.
아이고.
이혼을 결심한 것 역시 새 아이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딱 들어오니까 막내 팔을 잡고 이렇게 끌면서 이렇게 질질 끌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뺑뺑뺑뺑. 한 세 바퀴 정도를 계속 도는 거예요.
어?
싫다고 반항하는데 막내는 안 가고 무릎, 무릎 끌려가면서 무릎 질질 끌려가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막내를 데리고 와가지고 안고 달래고 있는데 와갖고 저를 꼬집고 때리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뭐 하는지 한번 하고 밀었는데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는 거예요.
아.
아내는 출동한 경찰에게 남편이 자신을 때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근데 이제 옆에서 이제 큰딸이 말을 한 거죠. 그 엄마가 아빠를 때리고 아빠는 밀기만 했는데 경찰 아저씨는 왜 왔어요?
음.
이렇게. 아. 이쪽 근방에서 그런 일이 좀 많이 있었었나 봐요.
와.
경찰들이 알더라고요.
아.
나중에 이제 저한테 이제 조용히 와가지고 혹시 아내가 신천지냐.
와.
아, 야.
이 불행은 인철 씨의 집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니었던 겁니다. 경찰이 떠나려 하자 아내는 어디론가 급히 연락을 했다는데요.
어디에 전화를 한 거죠?
어딘가에 계속 통화를 해요. 그러더니 이제 딱 나와서 하는 말이 그럼 저를 여성 보호쉼터로 데려가 주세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어. 애들을 놓고 애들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음. 애들 버리고 가출을 하더라고요.
야.
아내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이혼했습니다.
어.
아내가 떠난 후의 아픔은 고스란히 남아있는 가족들의 몫이 되었습니다.
우울이 이제 최고치를 찍으면 뭐 자살이라고 그러잖아요. 거의 그 정도까지 갔던 것 같아요. 솔직히 그때는 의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치료받고 상담하고 이제 뭐 약 먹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좋아지니까 얘가 보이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상담 받아보니까 역시나 좀 문제가 있어서 상담받고 치료받고 이제 지금은 이제 많이 좋아졌고.
충격이 얼마나 컸겠어요.
아이고.
딸은 집안 곳곳에 남아있는 엄마와의 기억을 지우고 싶어합니다.
아,
아, 엄마 얼굴을 지금 가려놓은 거예요?
이제 첫째 가지고 와가지고 엄마 얼굴에다 붙여달라고 아니면 사진을 없애달라고. 지금은 이제 차단한 것 같아요, 엄마를.
아.
아예 이제 차단을 해버린 것 같더라고요.
어떤 믿음이기에 아이까지 아프게 하는 걸까요?
아, 진짜.
아내의 이야기가 듣고 싶습니다.
예. 정말.
이혼 과정 관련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왔어요. 저희 MBC 실화탐사대라는 프로그램에서 왔는데요.
입장!
네, 입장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말씀하기.
싫으세요?
어.
송인철 씨는 아파트 단지에 더 많은 신천지 신도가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신천지 성전과는 거리가 있죠. 네, 있는데 그들이 공동생활을 하고 있다. 그 아파트 단지에 신천지 신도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신천지 전도 행위로 이루어진 집단 거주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아이들은 엄마의 그늘이 남아있는 이 아파트를 떠나고 싶어합니다.
아이고.
야, 너가 엄마 신천지라며. 근데 그냥 신천지도 아니고 신천지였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음.
신천지가 이 코로나를 옮긴 그 진원지가 됐습니다. 야, 너가 엄마 신천지라면서 이런 식으로 놀려버리니까.
음. 아.
음.
그러니까 이제 와서 저한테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거 들은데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이게. 여기 살고 계신 분은 이제 딱 한 분 계시고 나머지는 다 이사를 가셨어요. 이쪽이, 그러니까 이 단지가 진짜 징글징글하게 싫다고.
야, 이렇게 특정 지역이 신천지 신도들로 점령되기도 하는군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거주의 형태도 집단 감염의 원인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모여 있다 보면 포교 활동이 더 쉬울 것 같긴 한데 저는 음. 대학생 신도들이 이렇게나 많을 줄은 정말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몰랐어요.
그러니까 제작진이 취재를 해본 결과 지역을 대표하는 한 대학에서는 그 대학에만 신천지 신도가 수백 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와.
특히 그 광주 사건,
네.
네.
변호사 입장에서요. 한 단지 내에 열 가구가 동시에 같은 이유로 이혼 소송을 한다라는 게 이게 이 확률상 가능한
야, 이거 뭐.
불가능.
일인가요?
불가능하죠.
불가능하죠.
네.
이거는 사실 눈, 눈에 띄는 게 아이들을 이용해서 폭력을 유도했거든요.
음.
이 부분이 사실 상당히 좀 놀랍습니다.
자, 그래서 신천지를 믿었던 네 명을 만나봤습니다. 이 네 분이요. 가출에 이혼까지 결심을 했었던 아내들입니다.
한 사람은 두 부부가 하나님의 소속이고 하나는 바벨론 마귀 소속입니다. 그게 둘이 다 천국 가겠습니까? 그러면은 니야 바벨론 가든 말든 나는 천국 가야 되겠다 이러면 갈라져야 되죠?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생활은 어떻습니까? 맞죠? 부부지간이라 한다 할지라도 하나가 아니라면은 갈라져야 되겠죠? 이 말을 깊이 있게 들어야 합니다.
강원도 춘천. 이만희 총회장의 말이 세상의 전부라 믿었던 아내들이 모였습니다.
아, 그래도 용기를 내주셨네요.
작년 십일월 신천지를 탈퇴한 수영 씨.
음.
수영 씨를 신천지로 이끈 은성 씨. 신도를 백 명까지 관리했던 부녀부장 강자 씨.
음.
신천지를 사 년간 믿었던 영선 씨.
남편에게 각서 받아본 분.
공증사무실에 가서 직접 받은 거고요. 네, 아내의 종교를 인정한다. 그리고 간섭하지 않는다.
나는 신천지 때문에 가출을 해봤다.
음.
각서에 가출은 기본.
음.
신천지로 인해서 이혼을 준비했었다.
음.
아내.
신천지를 믿은 후 이혼의 문턱까지 갔던 네 사람.
아, 이혼은 네 분 다 준비하셨어요.
가족이나 세상 사람들이 저, 내가 죽지 않는다고 영원히 살 수 있어. 그런, 그런 말을 누가 믿겠냐고요. <laughs> 정말 터무니없는 얘기죠. 가족 입장에서는 얘가 진짜 완전히 미쳤구나.
음.
완전히 세뇌가 됐구나. 이게 어쩌나. 신천지가 이혼을 시키는 집단이 되니까 유도만 하자. 계속 이제 결국 본인이 결정을 하고 이혼하겠다 이제 말이 나오겠죠.
음.
이들은 입 모아 말합니다. 이혼은 신천지가 그리게 한 세계였다고 말이죠. 결혼 칠 년간 큰 싸움 한 번 없었던 수영 씨 부부. 두 사람의 관계는 신천지로 인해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신천지 신도인 게 알려지자 심해진 불화. 그때부터 남편을 폭력적인 사람으로 몰아가야 했습니다.
샤워기 헤드 이 부분으로 이 부분을 허벅지를 때려서 세게 때려서 멍을 만들어라.
어?
멍을 만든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그걸로 폭행으로 신고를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야. 와.
아이고.
아, 이게 그런 지시사항이 저렇게 구체적으로 있다고요?
뭐 말로만 그러지 실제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아니요, 실제로 본인이 해보신 방법이라고 저한테 알려주셨어요.
자해죠, 자해.
눈을 똑바로 보고 남편하고 싸울 때 눈을 응시하라고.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보면서 그 자세랑 위치, 포지션,
굉장히 구체적인데요?
와.
몇 미터에서 거리를 두고 이런 것까지 다 지시해 줬었거든요, 세세하게. 그렇게 해서 싸움이 할 때는 이겨야 된다고 기술이라면서 알려주셨어요.
어머나.
와.
뭐 싸워라. 싸워서 이겨야 된다. 신앙은 네가 자유지 아니냐. 불화가 생겼을 때 뭐 집을 나와라는 뭐 그냥 일반이고요. 짐을 싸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나올 준비하시라고.
누가요?
네, 섭외부에서요.
신천지서.
네, 신천지 섭외부에서 이제 짐을 싸고 나올 준비를 하셔라. 믿음 지키셔야 되지 않겠냐. 품목을 얘기해줘요. 옷, 속옷, 신발, 그리고 집에 있는 금붙이들, 애기 금반지. 티가 나게 하면 안 되니까 일반 종량제 쓰레기 봉투에다가 어디 몇 시에 어디 장소에 놔두시면 수거해서 가져가서 보관하고 오겠다.
오. 에? 아니, 그걸 실제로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아.
아내가 신천지에 다니고 있다는 것을 알면 무조건 가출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영영 못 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출하는 수영 씨를 급히 따라 나선 남편. 실랑이가 이어졌습니다.
야.
아, 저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나보고 지금 어떻게 하라는 거지? 하는 상황에서 차가 한 대 오더라고요. 아, 저거 타라는 건가? 딱 뛰어가지고 탔어요.
아이고.
남편이 온 힘을 다해 수영 씨를 붙잡자
옆에 같이 왔던 신천지 분들 신도들이 딱 잡자 잡으니까 아, 치안이다 이렇게 감을 지르시더라고요. 문 잡고 아내를 잡고 이렇게 뛰기 시작했어요. 한 사십 미터, 한 오십 미터 정도 뛰기 시작했는데 너무 가속을 밟다 보니까 그 속도에 못 이겨서 이렇게 떨어지게 되었거든요.
어. 야, 어떡해.
와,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이 사고로 팔 주 진단을 받은 남편. 골절된 손보다 아픈 건 아내의 빈자리였습니다.
정말 죽고 싶은 생각이 안 들, 밖에 안 들더라고요. 그 목을 매고 싶을 정도로 정말 힘들었었거든요. 애들이 아빠 울지 마라라고 이렇게 또 힘을 주더라고요. 아내 나간, 나갔지만 애들 위해서 살아보자 싶어서 하루하루 이를 악물고 지냈었죠.
남편은 신천지 측을 교통사고로 신고했습니다. 하지만 수영 씨는 거짓말까지 하며 신천지 편을 들었습니다. 평소 남편에게 폭언과 폭행을 당했고 그런 상황에서 지인이 자신을 구해주었다고 진술한 겁니다.
아, 거짓말로 남편에게 불리하게 얘기했네요.
왜 그런 폭행이 있었다라고 또 진술하셨을까요?
가정폭력으로 몰고 가야 된다고 했었어요.
아...
신천지를 믿어서 불화가...
아니, 예, 그동안의 폭력과 폭행이 있었던 가정불화였다. 신천지 때문에 이혼했다란 말을 들으면 안 되죠, 교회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폭행을 해서 이혼했다. 뭐 남편이 생활비를 안 줘서 이혼했다. 어떤 이 이유가 이제 달라져야 되니까.
잘못을 남편 쪽으로 떠넘기는군요.
음.
가족을 떠났던 두 달 반은 도려내고 싶은 기억입니다. 당시엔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 견뎌야 하는 고통이라 믿었습니다. 수영 씨는 신천지 관계자가 제공한 교회 근처 월세집에서 살았습니다. 방 세 칸 숙소에서 신도 여덟 명과 함께 지냈는데요.
예전에 숙소가 어디인가요?
저쪽에 구 층에서 제가 같이 있었고요.
네, 저, 아, 그러니까 저 아파트.
예, 예, 이쪽 건물에.
모두 이혼했거나 가출 중인 아내들이었답니다.
와.
네?
간부도 있었고 같이 나오신 분도 계셨고, 그러니까 나오, 지금, 그러니까 이혼하신 분이 간부신 거죠. 어떻게 보면 좀 서로가 서로의 감시자 역할도 하면서 그렇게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곳에선 가족과 마음대로 연락할 자유도 없었습니다.
오지 말라고, 오면 죽어버릴 거라고.
어머님한테?
네, 친정엄마한테. 어, 죄송해요. 어.
죽어버리겠다라고 하라고 옆에서 적어주셨다는 건 누가 적어주신
거예요? 외부에서.
아, 참.
아이들을 보는 것조차 신천지 관계자가 동행했습니다.
그냥 일거수일투족을 다 감시하고 있는 거네요.
저희 첫째 애기 학교에 갔는데 멀리서 친구들하고 노는데 약간 투닥거리다가 우리 애가 넘어졌는데 아, 그거를 가서 일으켜주고 싶은데 그것도 못하겠더라고요.
아이고.
그때는 혼자 가셨어요? 아니면은 신천지 분들?
아, 저는 혼자 절대 못 움직였어요.
아, 혼자 움직일 수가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네, 섭외 부장님하고 섭외 팀장님하고 저 부서 부장님하고 같이 세 명이서 갔었고 문발제에서 봤었고 그랬어요.
없다고요?
같은 차에서. 네. 그랬었습니다. 어딜 가든 혼자는 절대 못 움직였어요.
이들이 궁전이라 믿었던 이곳에서 수많은 가정이 깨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팔 년간 그 과정을 지켜봤던 강자 씨. 잘못된 믿음으로 따라갔던 시간은 가슴 깊이 후회로 남았습니다.
정말 그때 당시에는 성도를 지켜야 되는 그런 입장에서 해야 되는 거지만 지금 생각하면은 감히, 감히 한 가정을 그렇게 했다라는 거에 너무나 음, 못할 짓을 한 거죠.
음.
음.